안녕하세요. 유코딩이에요. 오늘은 마스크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그냥 공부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유튜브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유튜브 썸네일을 만드시려면은 먼저 너비를 픽셀 단위 먼저 확인하시고 1280에 720으로 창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나머지 값도 확인해 보면은 밑에 해상도는 72, 색깔은 RGB, background content는 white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돼요. 그 다음 창을 만들면 당연히 저장을 먼저 해주셔야 되겠죠. 저장하실 때는 PSD라는 확장자를 확인하시고 파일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설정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라는 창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제가 여기에서 한번 적당한 배경 색깔을 한번 부어볼게요. 여기서 툴 아래쪽에 전경색, 배경색이라고 부르는 박스 두 개가 있어요. 이거를 전경색을 눌러서 원하시는 색깔을 하나 이렇게 자유롭게 골라주시고 그 다음 색깔을 골랐다 하면은 이제 부어줘야 되겠죠? 이제 선택한 색깔이 이렇게 목록에 보이면요. 레이어에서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키보드에 Alt, Delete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선정한 배경 색깔을 부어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파일에 Place Embedded라는 메뉴를 눌러서 이미지를 가져오실 건데요. 오픈으로 열어도 되지만 Place라는 메뉴를 사용하면 이미지를 바로 가져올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파일에 Place를 눌러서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아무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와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화면에 이미지가 가져와지는데, 포토샵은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들이면 바로 원하는 크기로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크기 조절점들로 이루어져 있는 bounding box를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그럼 보통 이미지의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 모서리 네 방향에 있는 점 중에 원하는 모서리 방향 어떤 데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원하는 부분을 잡고 크기를 조정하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하는 크기가 됐다 하면은 안쪽을 잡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한 다음에 엔터를 쳐주시면 그 크기로 적용이 돼서 완벽하게 자리가 잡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간단하게 마스크라는 걸 해볼게요. 제가 전 시간에 제 블로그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이 영상 밑에 한 번 더 글로 적어 놓을게요. 제 블로그에 와서 검색어 입력하는 부분에다가 마스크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포토샵 마스크라는 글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포토샵 마스크에 들어와서 마스크라는 거는 레이어의 일부를 이렇게 전체 사각형으로 보이는 의자에서 일부만 내가 원하는 부위만 보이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마스크라고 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오늘은 레이어 마스크라는 걸 간단하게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레이어 마스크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보시면은 적용하는 순서를 같이 한번 읽어보면 첫 번째, 이미지에서 보고 싶은 영역에 맞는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레이어 패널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내가 미리 위에서 선택했던 영역 모양으로 마스크가 완성이 되게 되어 있어요. 마스크라는 건 실제 보이지 않는 영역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잠시 화면에서 숨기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원본 보존에 좋아서 누끼 따기나 이미지 편집 작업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이미지를 자르는 것보단 실수 방지를 위해서 언제든지 살릴 수 있는 보존 역할을 가지는 마스크를 쓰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그럼 제가 한번 여기에서 원형 선택 툴을 한번 눌러봤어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나무와 해 사이가 멋있어 보여서 이 부분에 맞춰서 Shift 누르고 정원을 하나 그려봤어요. 딱 요만큼 저는 보고 싶어요. 그럼 선택 영역을 만들었으면 안쪽을 잡고 드래그해서 좀 더 원하는 위치에 맞춰놓고 그 다음 레이어 오른쪽 레이어 패널에서 밑에 아이콘들 중에 앞에서 세 번째 Add Layer Mask 라는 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짜잔! 바로 내가 잡았던 선택 영역에 이미지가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레이어 마스크예요. 그 다음은 이동 툴을 이용해서 무브 툴 이걸 이용해서 잡고 원하는 위치로 움직이시면은 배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우리 유튜브 썸네일 한번 해보자 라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배치를 했으면 썸네일에는 글자가 빠질 수 없죠. 그럼 제가 이 영상에 올릴 글자를 마무리해서 적어볼게요.
왼쪽에 문자 툴로 원하는 글자 색깔을 상단 옵션에서 한번 클릭해서 저는 검정색으로 써볼 거예요. 그러면 왼쪽 아래 검정색에 맞춰서 New에 검정색이 떴는지를 확인하고 OK를 눌러주면 그 색깔이 적용이 됐죠. 그 다음은 빈칸을 클릭해서 글자를 쓰기 시작하면 되는데 글꼴이나 크기는 나중에도 변경할 수 있으니까 미리 적어주셔도 상관없어요. 포토샵 마스크 활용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에서 글자를 꾸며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ESC를 딱 누르시면은 해당 레이어가 완성된 상태로 만들어지고 위에서 따로 블록을 잡지 않아도 글자를 바로바로 꾸밀 수가 있어요. 그럼 먼저 제가 글자 크기를 한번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근데 가끔 이렇게 글자가 저는 그냥 키웠을 뿐인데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오른쪽에 Property라는 걸 보시고 행간을 조정하시면 돼요. 직접 값을 입력하셔도 되고 선택하셔도 되는데 보통 글자 크기에 상대적으로 비례되니까 거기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저는 글자 크기가 60이니까 그보다 큰 값을 써주는 게 최소 글자가 적당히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그 밑에 자간은 마이너스 20 이하로 맞춰 놓으시면 좋고요. 그게 가독성이 좋은 글자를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저는 오른쪽 정렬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paragraph에 오른쪽 정렬 이렇게 눌러주고 이동 툴로 움직여주면 원하는 위치까지 맞춰지겠죠. 근데 여기서 일부 글자만 키우고 싶다면 일부만 문자 툴로 선택하고 크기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글자가 굉장히 커지죠. 내가 반대로 조정하고 싶다면 얘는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밑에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만 글자를 키우는 것도 좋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유튜브 썸네일도 한번 만들어 보고 마스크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